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타코마, 그 중에서도 강렬한 레드 컬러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새로운 타코마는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닙니다. 스타일, 성능, 기술, 그리고 편안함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되며 완전히 새로운 시대의 트럭으로 거듭났습니다. 외관 디자인 이 분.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정면에서 보이는 거대한 그릴, 날카롭게 다듬어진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리고 근육질의 보닛 라인은 강력한 첫인상을 남깁니다. 레드 컬러는 쇼룸 조명 아래에서 더욱 빛나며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옆면으로 넘어가면 고급 알로이 휠과 당당한 차체 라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후면부에서는 타코마 레터링이 새겨진 테일게이트와 엘이디 테일램프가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실내 디자인 이 분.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타코마의 인테리어는 과거와 완전히 다릅니다. 최신형 디지털 계기판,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고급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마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앉아있는 듯한 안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넓어져 장거리 주행에도 여유로움을 제공합니다. 성능과 powertrain 이 분. 성능 부분에서도 큰 변화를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 옵션이 추가되어 연비와 친환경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또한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티알디 프로 모델은 강화된 서스펜션, 언더커버 보호판, 그리고 최신 사륜구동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강력한 토크와 부드러운 변속은 도심과 오프로드 모두에서 최고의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안전 및 기술 일 점 오 분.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가 기본 장착되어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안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무선 연결, 삼백육십 도 카메라, 무선 충전 기능 등 최신 편의 사양도 빠짐없이 들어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타코마는 픽업트럭의 전통적인 강인함에 현대적인 감각과 최첨단 기술을 더해 완전히 새로운 모델로 거듭났습니다. 강렬한 레드 컬러와 쇼룸에서 느껴지는 존재감은 단순한 차량 그 이상을 보여줍니다. 만약 여러분이 실용성과 스타일, 그리고 모험을 동시에 원한다면 이천이십오 토요타 타코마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